아르누보는 건물 외관과 내부 모두에서 식물의 줄기나 덩굴, 파도와 같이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유려한 곡선이 적극적으로 사용되었죠. 꽃잎의 섬세한 곡선, 곤충의 날개와 같은 자연의 형태는 동화적이면서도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죠. 이러한 아르누보 건축 양식이 잘 드러나는 건축물이 바로 카사바트요입니다. 카사바트요의 외관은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한 역동적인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푸른색과 초록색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며 빛의 각도에 따라 다양한 색깔을 띠어 신비로운 느낌을 주죠. 카사바트요에는 용과 싸우는 성 게오르기우스의 전설이 담겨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붕과 발코니의 설계는 사람들의 뼈와 용의 비늘과 같은 전설 속 장면들을 상징해요. 이를 통해 가우디는 건축물에 이야기와 감동을 담아냈습니다.